칠.
내가 몇, 몇, 이 티어 어디고? 플레 삼? 플레 삼이면 지금 내가 통화할 시간 있나? 아니 없을걸? 맞긴 해? 그럼 어디로 갈까? 어, 아무 할 것 같아. 알겠다이. 됐어. 비에고로 옮기자. 비에고를 왼쪽으로 옮겨가지고.
그러니까 제이스 피해야 돼 저거. 그러니까.
어. 우디르는 저기 놔둬야 돼.
아 근데 우디르도 제이스 피해야 될 것 같아.
안, 아, 아 그런가?
저게 스킬을 못 써 지금. 스킬을 못 쓴다니까 지금. <laughs> 저 씨발 지금 저그 스턴 존나 걸려가지고 스킬을 못 써.
하지만 이렇게, 이렇게 뒷라인을 다 없앤다면? 중요한 건 유미거든.
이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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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컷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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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당 다다다다당 따당 땅땅땅.
아니, 이게.